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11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데일리 뉴스는요, 늘 그렇듯이 주말이기 때문에 주간 KB 주택시장 동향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다 아시겠죠? 검색창에서 KB국민은행 리브온을 치시고요. 자, 여기 위에 메뉴 중에서 좀 반응이 느리네요. 컴퓨터가 좀 약간 느리네요. <laughs> 얘가 이게 느릴 리가 없는데 왜 느리지? 자, 매물 시세, 분양, 경매, 대출, 뉴스 자료실에서 우리는 여기 뉴스 자료실 중에서 쭈르르륵 내려서 주간 KB 주택시장 동향 이걸 누릅니다. 자, 그리고 11월 11일 기준 주간 KB 부동산 리브온 주택시장 동향 조사 결과를 누르는 거죠. 자, 이거 보면은 이게 몇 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자료가 있는데 이 자료 중에서 이 워드 파일, 보도자료 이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첨부 파일, 또 하나의 엑셀 파일, 시계열 이걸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는 이미 워드 파일하고 엑셀 파일을 담아놨고요. 그걸 하나씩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간 보도자료 워드 파일입니다. 자, 부산 조정지역 해제를 기하며 107주 만에 상승. <laughs> 와, 브라보, 브라보. 아. <laughs> 자, 부산. 야, 얼마만이야. 107주 만에 상승. 여러분, 1년이 몇 주인지 아시죠? 1년이. 계산 빠르신 분들은 계산하셔도 되고요. 365 나누기 2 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는 그냥 외우시는 게 좋죠. 52주. 52주기 때문에 107주면 이게 얼마만이죠? 2년. 2년 하고도 3주가 지났어요. 네. 야, 대박. 자, 핵심 요약. 부산 107주 만에 상승했고요. 자, 서울 매매 상승률 전주 대비 0.13% 기록. 소폭 상승세 유지. 자, 그리고 구로, 서울의 경우 구로, 양천, 광진구 상승 높고 송파구도 상승 지속. 오케이, 봅시다. 자, KB부동산 리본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는 0.13%를 기록하며 소폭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특히 이 중에서도 구로, 양천, 광진구의 상승이 높고 8개 동이나 지정이 된 송파구도 매매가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높다. 이번에 지정된 걸 보면은 강남이 8개인가 9개죠?
전체 27개의 동이 지정이 됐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송파가 8개, 거의 강남하고 비슷하게 됐어요. 약간 좀 뭔가 동급? <laughs> 뭐 이게 좀 내부적으로는 좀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송파구가 8개나 되는데 또 그 매매가 상승률도 계속해서 좀 가고 있다는 거고요. 매수 문의 역시 지난주 114.1보다 상승한 119.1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전국 아파트 변동률은, 매매가격 변동률은 전주 대비 상승 0.05% 기록을 했고요. 뭐 전국 보자마자 뭐 큰 필요 없죠. 경기도 0.05, 그리고 인천 제외한 5대 광역시는 0.05, 그 중에서 대전 0.21, 와, 진짜 대전, 부산 0.04, 울산 0.04, 울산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대구 0.02, 광주는 보합. 특히 부산은 2017년 2월 10월부터 하락을 해서 2년이 지난 107주 만에 상승을 보였다. 이 중에서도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된 동래구와 수영구 및 해운대구의 상승이 두드러진다. 그러니까 되게 부산은 이미 그 전부터 조금씩 들어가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해제가 되면서 해수동이잖아요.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 해제가 되면서 이제 바로 그냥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걸 보면 자 보세요. 11월 8일 날, 2019년 11월 8일 날 해제가 됐단 말이에요. 그 전부터 이미 조금씩 조금씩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2년 거주해서 내가 비과세 받는 거 관심 없다는 거예요. 나중에 양도하는 그 시점에만 조정대상 지역 아니면 되기 때문에 그냥 중과만 피하면 된다 이거죠. 그럼 중과만 피하면 된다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몇 년 가져갈 것 같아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2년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1년만 버티면 되죠. 왜? 1년만 되면 일반 과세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이제 하나씩 보는 거예요. 자, 서울 아파트는 0.13% 변동률 기록했고, 구로구 0.28, 와, 구로 많이 올랐네. 송파 0.27, 양천 0.25, 광진구 0.2. 대부분 서쪽, 동쪽 뭐 이렇게 좀 갈라졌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와. 자, 구로구 볼까요? 경기도 및 서울 전 지역의 출퇴근이 용이한 지하철 연계가 잘 되어 있고, 2호선, 그리고 7호선, 생활 편의 시설이 많이 확충되어 있어 유입하는 수요가 꾸준하다. 제가 알기로 예전에 다큐멘터리 3일인가? 있었잖아요. 3일이니까 72시간 동안 하는 그 다큐멘터리 프로였는데, 그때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유동인구 그 지하철역이 그 당시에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였어요. 2호선. 그리고 하루에 몇십만, 10만 명인가 20만 명인가? 엄청 많이 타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이제 본 기억이 나는데, 저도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그 회사 생활 그 근처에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한 2년 정도. 그래서 잘 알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 이제 그래서 구로 디지털 단지는 이제 구디단, 여기는 가디. 그리고 이제 영등포, 여의도 직장인 등 수요자들의 매매가 꾸준한 편이고, 그래서 이 구에 대한 설명들이 물론 단 세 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다는 아닌데, 그래도 이분들이 좀 이렇게 대표적으로 뽑은 게 이거기 때문에 특징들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매주 보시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아, 예, 여기 똑같은 문구 또 썼네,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자, 송파구는 분상제 적용 지역 발표 이후 매도 호가는 더욱 오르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3월 개학 전에 이사하려는 실수요 문의도 늘어나고 있고, 대단지가 가격이 너무 올라서 상대적으로 거래가 적었던 소규모 단지로 수요가 옮겨가는 모습이다. 리센츠, 엘스, 잘 가고 있죠. 특히 엘스. 자, 양천구. 양천구는 분상제에서 목동이 제외되자 지난 주말부터 목동 신시가지 단지는 물론 일반 아파트까지 매수세가 확산돼서 매물이 다 소진됐고, 특목고 일괄 폐지 정책 발표로 교육특구로의 강남 목동이 주목을 받고 있다. 원래 좋았던 곳인데 특히 특목고, 자사고, 일괄 폐지 그 정책 발표로 이제 더 이렇게 좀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경기 인천, 경기와 인천 소폭 상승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경기도는 일부 지역에서 강세를 보이며 전주 대비 0.05 상승했다. 경기도는 이제 워낙 넓으니까 따로 구분해서 봐야죠. 그래서 수원 영통구 0.3, 아, 영통 나쁘지 않아요. 자, 광명 0.27, 분당 0.26, 그리고 옆에 있는 중원구 0.23. 그러니까 지금 다 오른쪽이죠. 광명만 이제 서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동두천, 안성, 이천 등은 하락을 보였다. 좀 워낙 좀 멀리 떨어져 있고, 공급 여파가 있죠. 봅시다. 그러면 이제 각각 한번 보자는 거죠. 영통구는 신분당선이 들어가는 이의동 일대와 GTX-C 노선이 들어가는 망포동 인근이 매매 수요가 증가하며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 게다가 2020년 경기도청 신청사와 한국은행 경기본부, 한국가스안전공사 등의 공공기관이 이전을 앞두고 있고, 많이 본 문구죠. <laughs> 광교신도시 부근의 광교테크노밸리와 광교비즈니스센터 등을 배후 수요로 두고 있어 중소형 평형대의 매물이 부족한 상황이다. 이제 먼저 이렇게 이제 직장을 이제 오는 사람들은 중소형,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소진이 좀 빨리 되니까 그런 거죠.
자, 다음 분당구는 강남권 출퇴근 용이하고 학군 선호 지역이기도 해서 실수요 문의가 꾸준하고 월판선, 성남 2호선 트램 등의 교통 호재로 투자자 관심도 꾸준하다. 학군 우수 지역으로 신학기 전 방학 수요에 30, 40평대 매물 문의도 증가 추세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 위에 목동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만약에 학군까지 고려를 하면 일단 최소 30평대를 봐요. 그러니까 위에 영통하고는 좀 약간 다른 게 이쪽에는 테크노밸리, 비즈니스센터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일자리를 먼저 우선시하는 사람들은 중소형 평형대가 좀 먼저 우선이에요. 일단 애를 생각 안 하거든. 그러다가 이제 학군까지 생각을 하면 반드시 애가 있다는 거잖아요. 한 명 아니면 두 명. 요즘에 이제 그 저출산이어서 뭐 한 명인 가족도 많은데 저도 한 명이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최소 30평대. 그리고요, 여러분 30평대 살잖아요. 살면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아, 방 하나만 딱 더 있었으면 그런 생각 들어요. <laughs> 아닌 것 같죠? 나중에 애 낳아보세요. <laughs> 자, 드디어 이제, 드디어가 아니라 되게 반가워서 제가 그런 거예요. 참고로 저 부산에 물건 없어요. 자, 부산 매매. 청약 조정대상 지역 해제를 기해서 107주 만에 상승 전환. 그래서 2년 넘게 꾸준히 하락하다가 11월 6일 청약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서 107주 만에 상승했고, 정확하게는 11월 8일부터 적용이 되는 거예요. 11월 6일 발표했을 뿐이고. 동래구 0.27, 수영구 0.19, 해운대구 0.18, 이 세 개의 구가 상승을 주도했다. 와, 풀리자마자 대박. 보세요. 2017년 10월부터 계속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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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갑자기 뿅 이렇게 빨간색 생긴 거지. 그 다음 주가 이제 또 기대가 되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다 지금 연제구 0.02, 남구, 진구, 북구 다 요렇게인데 여기 세 개만 이렇게 딱 올라가 버린 거죠. 자, 그럼 왜 올랐냐? 동래구는 입주 5년 미만 신축단지와 재건축 연한이 다가오는 노후단지들을 중심으로 투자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동래구를 비롯한 조정지역 해제로 인해서 세 개 군데 저가 매물이 회수되거나 가격을 올려 다시 내놓고 있는 상황이다. 자, 수영구 10월 말부터 조정지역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상응해서 서울 등 타지역 투자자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여기가 이제 광안리 있는 그쪽이잖아요. 11월 6일 조정지역 해제 발표 이후로 투자 과열 현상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되게 점잖게 썼지만 이 말 한마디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버스 타고 왔다, 관광버스까지 타고 왔다, 뭐 그런 말들이 써 있는 거죠. 다만 노후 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민락동, 망미동 일대는 아직 큰 변화가 없다. 자, 해운대구는 해제 전 내놓았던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됐고 집주인들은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매물을 거둬들이고 있다.
자, 이제 전세를 좀 볼까요? 전세는 전주 대비 0.02 상승을 했고요. 전국 그리고 수도권과 5대 광역시 전주 대비 상승, 기타 지방은 하락을 보였다. 그러니까 지금 지방이 진짜 계속 문제예요. 뭐 부산 지금 잠깐 2년 이렇게 긴 터널을 갔다가 잠깐 나왔는데 이런 게 이제 좀 이제 힘들고, 서울은 전주 대비 0.04 기록했고, 경기도 소폭 상승했고, 5대 광역시는 울산과 대구, 대전은 상승한 반면 부산과 광주는 보합을 보였다. 자, 전세 서울을 좀 볼까요? 서울은 전주 대비 소폭 상승을 보이면서 18주 연속 꾸준히 상승. <laughs> 송파 0.19, 광진 0.17, 강서 0.11, 양천구 0.10 등이 상대적으로 상승했고 강남구만 유일하게 하락했다. 그럼 왜 상승했냐? 송파구는 신규 공급 매물이 부족한 상태에서 낮은 전세자금 대출로 가을 이사 수요 움직임은 있으나 출회된 물량 자체가 부족해서 가격 상승 부추기고 있다. 그러니까 결론은 송파가 작년만 하더라도 헬리오 들어와서 계속해서 이제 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다 소진돼 버린 거죠. 그리고 지금은 뭐 이게 매물이 없으니까 올라간다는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 시행으로 전세를 살다가 새 아파트를 분양받겠다는 수요도 늘고 있는 추세다. 이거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되면은 좋은데 정말 잘 알아보고 하세요. 가점도 막 안 되는데 도전하는 분들도 계셔서 그래요. 제가 안타까워서 그러죠. 자, 광진구는 거래는 다소 한산한 편이지만 역세권 단지로 유입하는 신혼부부 수요가 꾸준하며 지하철 2호선 강변역 인근으로 강남 출퇴근 용이해 직장인 수요가 꾸준하다. 그래서 송파, 광진, 강서, 양천, 강동, 강남, 강남만 좀 이렇게 좀 줄었다는 거죠. 마이너스. 자, 전세 경기와 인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전세 가격 변동률은 전주 대비 상승 보였다. 의왕, 성남, 분당, 수원, 영통구, 화성 등은 상승했지만 안성만이 유일하게 하락 보였다. 야, 이제 화성도 올라가죠. 화성도. 아이고야. 화성 여기 물량 많은데도 이제 상승인데 이제 나중에 어떡하려 그러냐. 분당구는 아까 학군 수요 선호도도 높죠. 백현동. 그리고 신혼 젊은 층 수요가 꾸준한 야탑권 역세권 노후단지. 그러니까 처음에 신혼들이나 젊은 층들은 옆에 야탑 많이 간다니까요. 가까우니까. 그리고 상대적으로 싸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하실 거예요. 이분들이 애가 없으니까. 왜 분당이 이렇게 비쌀까? 저 오래된 아파트가. 수내동, 서현동, 이매 이쪽이. 이해 못해요. 애 없으면. 그러다가 야탑 갔다가 아, 이제 그때 가서 몇 년 살아보고 아는 거죠. 다만 운중동 일대로 10년 공공임대 분양 전환이 시작되면서 전세 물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화성. 젊은 신혼부부층이 선호하는 소형 평형은 매물 구하기 쉽지 않다. 그리고 중형으로 옮기려는 수요도 있어서 중소형 평형 전세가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다만 대형 평형은 관리비 부담으로 여전히 수요가 거의 없는 상황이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609 힐스테이트 1자 809 SK뷰 입주 물량이 거의 소진되면서 적체되어 있던 급전세가 소진되고 기존 아파트 임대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야, 드디어 이제 인천 가나요? <laughs> 자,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서울이 119.1이었네요. 지난주에 114.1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서울이 전주 114.1 대비 119.1로 다시 상승을 했고, 강남 11개구는 지난주 108.5 대비 유사한 108.6 기록했고, 강북 14개 주는 지난주 119.0보다 상승해서 128.4 기록. 와. 그러니까 이제 전국은 매수자 우위지수, 이게 매수자들이 더 많이 이제 좀 움직이는 걸 말하는 건데, 전국은 뭐 이렇게 전국은 볼 필요가 없고, 서울 점점 올라가죠. 그 중에서 특히 강북이 더 많이 올라가네. 상대적으로 이제 좀 가격이 이제 강남 대비 저렴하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청약이 안 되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케이. 그래서 매수 우위 지수는 0에서 200 범위 이내고요. 지수가 100을 초과할수록 매수자가 많다라는 걸 의미해요. 매수자가 많다는 거는 매수 우위 지수, 매수자가 많다는 거는 이제 그만큼 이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쉽게 말해서 누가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매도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매도자가 100 미만일 때는 매도자가 많다는 의미. 그래서 사실 물건을 팔 때는요, 이 매수 우위 지수가 높을 때 팔아야 돼요. 자, 이렇게 되고, X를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주 상승률 상위를 보면은 이제 일단 매매 가격을 먼저 볼게요. 매매 가격은 상승률 상위가 대전 유성구 0.36, 와, 대전 언제까지 계속 가겠죠, 당분간. 수원 영통 0.3, 구로 0.28, 대전 서구 0.28, 부산 동래구, 와, 부산 동래구 올라온 거 봐요. 0.27, 광명 0.27, 송파 0.27, 성남 분당구 0.26, 양천구 0.25, 성남 중원구 0.23.
전년말 대비 상승률은 대전 유성구 7.3%, 대전 중구 5.7%, 와, 대전 서구 5.3%, 영등포 3.7, 양천 3.25, 광진구 3.1, 송파 3.02, 대구 서구 2.9, 금천구 2.7, 마포 2.65. 자, 금주 하락률 상위, 여기는 당분간 안 가신 게 낫겠죠. 아니, 물론 이제 뭐 다른 뜻이 있을 수 있지만, 창원 의창구 마이너스 0.18, 제천 마이너스 0.14, 부산 북구 마이너스 0.12, 동두천 마이너스 0.1, 마산 회원구 마이너스 0.1, 당진 마이너스 0.07, 군산 마이너스 0.07, 안성 마이너스 0.07, 창원 성산구 마이너스 0.07, 청주 청원구 마이너스 0.07. 전년말 대비 하락률은 김해, 춘천, 서산, 울산 울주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진주, 충주, 울산 중구, 평택, 울산 북구, 구미. <clears throat> 자, 전세 볼게요. 전세. 전세가 좀 이렇게 받쳐줘야 되거든요. 계속 가는지 안 가는지는. 자, 송파가 0.19, 의왕 0.17, 광진 0.17, 성남 분당구 0.13, 수원 영통구 0.12, 화성 0.12, 울산 남구 0.11, 강서구 0.11, 대구 동구 0.11, 양산 0.1. 자, 전년말 대비 상승률 전세입니다. 대구 중구, 대전 유성구, 대구 달서구, 대구 서구, 대전 서구, 대구 달성군, 대전 중구, 부천, 송파구, 금천구. 저도 최근에 제 물건 한번 봤더니 <laughs> 역전세 끝나고 나니까 오르더라고요. 아, 나 진짜. 아, 어쩔 수 없어요. 자, 금주 하락률 상위 안성 전세입니다. 제천, 충주, 청주 상당구, 마산 회원구, 청주 서원구, 진주 익산, 강남구, 군산. 전년말 대비 하락률 김해, 울산 중구, 와, 김해가 마이너스 7.9, 울산 중구 북구, 진주 마이너스 5.45, 울산 울주군, 구미 서산, 춘천 원주, 강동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번 주 KB 지수를 좀 살펴봤고요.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부산 어떻게 세개 해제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상승세 전환해버리면서 107주 만에 상승됐죠. 아, 그러면은 사실 KB 지수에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요, 이미 현장에는 더 뜨겁다는 거거든요. 아, 참나 이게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아, 그래서 참 이제 앞으로 이제 관전 포인트가 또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떻게 될지. 자, 그래서 금주 KB 지수는 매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꾸준히 좀 보시면 좋고요. 특히 역에서 나와 있는 곳들은 좀 핫하기 때문에 관련된 공부를 좀 하시고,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은 좀 먼저 지역 분석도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은 직접 좀 방문도 하시고 좀 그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좀 거기에 맞춰서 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좀 계속해서 그 데이터가 쌓이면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이번 주 KB지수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오늘 그 직방TV 올스타쇼, 올스타쇼래, 올스타전, 잘들 보셨죠? <laughs> 그래서 관련된 내용 이렇게 잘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했었고, 많은 분들 만나게 돼서 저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도움되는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저도 더 노력할 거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방식으로도 한번 해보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주말 밤인데요. 아무튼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좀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시고 와주신 거에 대해서는 늘 감사하는 마음이고, 특히 제 방송 직방 TV도 마찬가지고 이 개인 채널도 이렇게 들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해요. 그거는 제가 항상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기억하고 있던 거 알아주시고요. 우리 또 주말 잘 보내고 또 이게 한 주 시작될 테니까 이제 11월도 이제 중순 이제 딱 반 정도 꺾였죠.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12월 되면 <laughs> 정말 이제 정신없이 막 가요. 그러니까 그거 이제 고려하셔가지고 남은 2019년도 계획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좀 못해도 괜찮아요. 다음에 또 하면 돼요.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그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아셨죠? 네. 저는 그러면은 오늘자 데일리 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또 내일 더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제네시스박 데일리 뉴스였습니다. 데일리 뉴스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